원익홀딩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십이월 십삼일 주말 투자 핵심 포인트 잡아드릴 신인아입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로봇주들이 다시 대시세의 흐름을 타고 있어요. 근데 원익홀딩스가 지금 전고점을 뚫지 못하고 눌림목 마감이 들어갔는데 지금 거기다가 미증시도 조정이 나와가지고 월요일에 주가 대응 걱정되실 텐데요. 저는 결국에 하지만 지금 자리에서도 이 신고가로 넘어갈 자리가 남아있다. 이 말을 한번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원익홀딩스가 왜 아직도 끝난 게 아니라 다시 여기에서 뚫어낼 수 있는지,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지 그 근거를 차분하게 다 정리를 해볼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영상 단순히 오를 것 같다라는 게 아니라 왜 지금 위치이고 왜 고점이 아닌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흐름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는지 이걸 차트와 수급, 산업, 글로벌 빅테크 흐름까지 전부 연결해서 말씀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중간에 끊어보시면 의미가 없고 끝까지 보셔야지만이 전체 그림이 완성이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은 아래에 있는 따봉 모양 좋아요 버튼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우리 원익홀딩스 이렇게 아래 꼬리가 달린 망치형 캔들로 마감이 들어갔어요. 이거 단순히 밀렸던 거를 반등을 시켰다 이게 아니고요. 자, 거래량이 줄어든 상태에서 지금 저점세를 높여가고 있는데 이 와중에도 지금 계속해서 오일선 안착을 유지를 시켜주고 있다. 그래서 아래 꼬리를 달더라도 종가 기준에서 오일선 안착은 그대로 유지가 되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주가가 정말 밀려버릴 상태라면은, 특히 금요일장이었다라면은 휴장을 앞두고 있는데 이렇게 조용하게 저점을 높일 수가 없고 여기에서 털리면서 흐름이 깨져야 되는 모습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조정처럼 보이게끔 하지만 실제로는 힘을 비축하고 있는 흐름이다. 그러니까 이 흐름의 끝에는 결국 뭐가 있느냐? 삼만 삼천구백 원대에 여기 전고점의 가격을 뚫어내는 장대 양봉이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다라는 거예요. 자, 이 흐름을 원익홀딩스 하나만 놓고 보면 안 되죠. 로봇주 전체 수급을 같이 봐야 되는데 이미 우리 이 시그널 어디에서 나왔습니까? 클로봇, 클로봇 바로 어떻게 됐어요? 금요일장에 바로 상한가 가까운 수익 찍어냈고 눌림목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장대 양봉을 이십 퍼센트 넘게 지금 만들어내줬잖아요. 거래량까지 추가적으로 생겨주면서. 근데 얘 같은 경우에도 전고점 체크가 세 번이나 들어갔습니다. 자, 제가 바로 어제 영상에서 클로봇을 잡아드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 이거 뚫어낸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결국에 이게 돌파가 나오고 지지 흐름 유지가 되니까 이 지지 자리에서 무조건 반등 나올 수밖에 없다. 상승 확률 구십구 점 구 퍼센트다라고 말씀드리고 바로 이 흐름이 연결이 됐잖아요. 결국에 클로봇 같은 경우에도요. 얘가 이렇게 흔들기 조정을 계속 만들어냈지만 결론적으로 얘가 저점을 야금야금 올려내면서 오일선 추세를 타주다가 오일선 추세 조정에 지금 아래꼬리 달아줬지만 결국에 여기에서 시세 수급 흐름이 연결이 되면서 돌파를 만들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이걸 봤기 때문에 원익홀딩스도 이 흐름이 나오겠구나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은 클로봇이 먼저 출발을 했고 그 다음 타이밍에 기다리는 축이 원익홀딩스다. 이렇게 지금 벌써 이 전고점 근처에서 놀고 있는 종목 다시 한 번 더 신고가를 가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지금 시장의 흐름과 역대급 자금도 같이 유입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원익홀딩스 투자 위험 공시 이슈도 십이월 십일 이후로 이미 정리가 다 끝났어요. 이제 더 이상 불확실성 구간으로 볼 게 아니라 다시금 추세를 만들어가는 구간으로 봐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매물대, 이 매물대를 조정을 한번 만들어주면서 소화를 시켜낸 거고 올라올 때마다 윗꼬리들, 이런 움직임, 흔들기를 통해 가지고 소화를 시켜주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말의 의미가 뭘까요? 여기에서 이 물량들을 다 소화를 해내고 정리가 끝나고 난다면은 그때 조금 더 가볍게 수급 빵 터뜨려주면서 신고가로 갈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최근에 거래원들의 이 수급 흐름들 보게 된다면은요. 자, 지금 보시게 된다면은 한투에서 조금 지금 십이월 내내 들어가지고 순매집의 움직임이 굉장히 강하자. 그쵸? 이 물량을 꾸준히 받아내고 있는데 이 창구의 특징이 뭐냐면은 공매도 포지션을 잡고 있었던 그 거래가 많이 되는 움직임인데 얘가 현물의 매수 확률을 확실하게 늘, 넓혔다라는 거. 이거 주가의 하방 배팅보다는 상방에 배팅하는 움직임이 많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부분으로 체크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중간중간에 자, 요런 거 공매도 물량들을 좀 털어가는 움직임이 나타나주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비교적 이제 개인 창구에서 많이 사용하는, 어, 키움증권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이렇게 이 거래일 동안에 흔들기 본캔들에서 흔들려가지고 이걸 털어야 되나라고 해서 개인 물량이 털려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단기 매매 위주로 가장 많은 거래 창구가 나오는 게 외국계에서 제이피모건 서울인데요. 제이피모건 서울 같은 경우에는 올라오는 동안 정리를 했지만 오히려 이렇게 조정을 주는 자리에서는 순매수 포지션으로 다시 전환이 들어갔다. 자, 요거를 우리가 체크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런 구간에서 주가가 쉽게 무너질 수가 있을까요? 그렇지 못하겠죠.
자, 이게 여러분들 이 분봉상의 흐름을 보면은 더 명확한데요. 자, 이미 보시게 된다면은 최근에 거래량이 한번 크게 쏠렸던 사 일, 오 일, 팔 일. 자, 이때의 거래량이 실린 이후에 지금 삼만 원 돌파를 만들어줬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재수급이 삼만 이천삼백 원의 가격 체크를 하고 그 이후에 지지가 직전 매집 거래가 많이 된 요 삼만 원대를 유지를 해주고 있죠. 매물벽이 지금 하방에서 받쳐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이 변동폭의 움직임 밴드를 보세요. 변동폭의 밴드 자체가 지금 굉장히 좁아져 있죠. 그리고 저점 구간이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 아주 교과서적인 상승 전형입니다. 주가가 정말 꺾일 거라면 분봉에서 이런 패턴이 절대 안 나와요. 그래서 지금은 뭐냐면은 위아래에 변동성을 주고는 있지만 방향이 명백하게 지금 상방으로 고정이 되어 있고 아래 삼만 원대의 매물벽이 강하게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도 이 가격에서 버텨주면서 밀어 올려주는 움직임들을 보여줄 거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이 구간이 단순히 공포 구간이고 광기 구간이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공포인 자리는 누구냐? 이제 다 올랐다고 생각해서 정작 가장 중요한 타이밍을 놓치는 것 때문입니다. 자, 왜 다시 로봇인가? 진짜 다시 불태울 수 있을까? 네, 이건 테마가 아니라 국가 단위의 흐름이거든요. 자, 이제 산업 얘기로 들어올게요. 자, 왜 하필 로봇이냐? 첫 번째, 정부의 방향성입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이미 사천 피를 찍었어요. 그쵸? 시장은 이제 코스닥의 천스닥을 바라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코스닥을 끌어올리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이차 전지, 바이오, 로봇. 그러니까 이 세 축이 지금 수급들이 돌아가면서 움직이게 됐죠. 그런데 그 중에서 지금 가장 명분이 강한 섹터가 바로 로봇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지금 흐름은 타이밍이 왔구나. 미친 듯이 밀어야 된다. 왜? 우리 로봇주가 주춤했을 때 그때 바이오랑 이차 전지가 올랐잖아요. 이제 로봇이 올라가니까 이걸 주축으로 해서 강하게 밀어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이미 트럼프 행정부가요, 이 로봇주들의 이 차 파동에 훈풍을 줬어요. 아주 콕 집어서 로봇에 주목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행정명령 검토 이야기 나왔었죠. 원전 로봇에 대한 뉴딜 정책 펼친다고 이야기를 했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추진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미국은 특히나 중국에다가 산업용 로봇 설치 대수도 네 배 정도가 밀려요. 그래서 국가 단위로 지금 로봇을 편입을 한다는 건데 아무리 미국이 기술력에 대해서 앞서간다라고 하더라도 제조 부분에 대해선 뒤처지거든요. 그럼 이걸 누가 메꾸겠습니까? 한국, 특히나 원익 로보틱스, 로보티즈 요런 핵심 부품사가 먼저 수혜를 받게 되는 거죠. 거기다가 트럼프가 지금 당선 이후로 줄고 밀고 있는 카드도 하나가 뭐였어요? 금리 인하였잖아요. 계속 그랬는데 지금까지 연준이 매파적이어서 금리 인하가 지연이 되면서 미국장이 더디게 움직였었는데 결국에 이 에프오엠씨에서 영 점 이오 퍼센트 금리 인하를 했단 말이에요. 자, 한국에서도 금리와 관련해가지고 이 에프오엠씨를 신경 쓰는 모습을 했었는데 결국에 그래서 동결할 생각도 있고 인하할 생각도 있다 했는데 미국이 금리 인하를 했다는 거예요. 그럼 이제 한국의 인하 발표가 남았다라는 건데 미리 우리가 돈 풀기 그것 때문에 지금 환율 이야기가 많아가지고 이게 당장에 지금 금리 인하를 안 하고 동결을 한다라고 치더라도 이 동결을 유지를 했다가도 결국에 이 주식장이 빠지게 된다면은 현 정권에서 그 다음 텀에서 다시 금리 인하 카드를 만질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아니면은 아예 그 움직임에 대해 가지고 미리 기대감을 실어주는 뉴스 보도부터 해가지고 만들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결국에 금리 인하가 됐을 때 어디에서 시세가 가장 크게 터져요? 기술주잖아요. 기술주의 반등이 커질 수밖에 없고 그럼 로봇주들도 다시 대거 상승을 할 건데 결국 이 원익홀딩스가 이번 로봇 반등의 주역이잖아요. 텐배거를 만든 전설의 주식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주말에 시간이 있을 때 미리 이 세력 차트 수급 일정들을 하나하나 체크를 해둬야지만이 여러분들이 다음 주에 개장을 하고 변동성을 줄 때 주가가 반영되는 가격 체크하면서 제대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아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우리 원익홀딩스 주주님들께 요거 여러분들이 결국 어디까지 끌고 가서 팔아야 되는지, 그리고 아직 못 잡으신 분들, 바닥에서 못 잡으신 분들이 마지막 눌림목 매수 타점이 언제인지까지 알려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은 큰 줄기가 상승으로 향해 있을 때 여러분들이 그냥 고점이라고 마구잡이로 그냥 종목을 흘려보내버리거나 조기에 매도하는 일이 없어야 된다는 거예요. 물론 전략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뭐 스윙으로 가져갈 거냐, 장기로 가져갈 거냐 이거에 따라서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이렇게 로봇주 전반에 이 차 훈풍이랑 미국이랑 한국 정부가 지금 같이 협력 중인데 밀어주는 산업 파동이 똑같을 때 꼭 이런 거대한 파동의 흐름 움직임들을 잘 체크를 해둬야지 갑자기 못 샀는데 날아갔다거나 너무 잘 가길래 계속 갈 줄 알고 산 자리가 최고점이었다 이런 봉변을 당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탈을 시도할 때는 신호가 표시가 나기 시작하니까 지금 요 구간에서 미리 우리가 조정폭이 크게 떨어지겠다 이런 예측을 이제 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우리 원익홀딩스 가격 전략을 구독자님들께 공유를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제가 매수하고 매도할 때 같이 타점 받아서 매매 진행하고 싶은데 여러분들이 가격 전략 궁금하다, 나도 혼자서 대응이 힘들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메모장에도 여기 띄워드렸지만 위에 다시 크게 띄워드렸습니다. 공일공 칠오오육 팔팔칠영 번 여기로 여러분들이 원홀 요렇게 두 글자 딱 적어주셔가지고 저한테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백 퍼센트 무료로 뭐 금전을 요구한다든지 이런 조건 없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은 이 원익홀딩스 눌림목 매수 타점과 목표 가격에서 어디까지 끌고 가서 팔려야 되는지 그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이 원익홀딩스 단기 테마가 아닌 구조적 성장주의 초입에 있어요. 지금 구간은 불안이 아니라 기회다라는 거예요. 주말 휴장 이후에 다시 시장이 열리면은 원익홀딩스 세력이 만드는 두 번째 시세를 만드는 움직임에 진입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저랑 같이 원익홀딩스로 큰 수익 최고가 매도하실 분들은요. 이 상단 전화번호 아, 여기 메모장에 한번 띄워드려져 있죠. 공일공 칠오오육 팔팔칠영 번. 자, 이 전화번호로 여러분들께서 원홀이라고 두 글자만 영상 보고 계시는 즉시 남겨주시면은 주말 동안의 변수, 시장 상황 모두 확인을 해서 다음 주 개장 때 맥점 딱 받으실 수 있도록 전략 공유 드릴 거예요. 화이팅입니다. 자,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 금리 인하든 로봇주 훈풍이든 호재인 시장에서 시장 전체에 이런 기회가 왔을 때 최대한으로 가져가야 되잖아요. 지금 부의 전환점이 시장에 있어요. 그래서 나는 이미 이렇게 올라서 차트가 고가라고 찍힌 것 자체가 조금 부담이었다. 그래서 매수가 쉽사리 안 나간다. 근데 대신에 매물벽이 쌓여 있지 않고 그래서 이렇게 소화하는 구간에 시간 지연하지 말고 바닥에서부터 다시 터질 초입 구간에 있는 종목, 대장주는 아니지만 시총이 가벼워서 주가 급등 시세는 더 빠르게 빠르게 치고 올라와서 시세 차익을 보기 좋은 그런 종목 없을까? 그동안에 저랑 비슷한 고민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발견하자마자 가지고 왔습니다. 계속해서 영상 집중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특급 선물 하나 드릴 테니까 일 분만 시간 투자해 주시길 바랄게요. 자, 우선 이 종목으로 말씀드릴 것 같은 경우에는 현재 제이피모건, 모건스탠리, 골드만삭스, 유비에스, 메릴린치에서 물량을 싹 쓸어가고 있는 매집주인데요. 목표 주가가 최소 열 배에서 서른 배, 최대 보유 기간은 딱 사 개월 보고 있는 증권가 큰손 브이아이피들에게만 따로 알려주고 있는 종목입니다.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따라와 주시면은 모두 모두 받아가실 수가 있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피지컬 에이아이 시대의 손과 팔 역할을 맡을 핵심 기업이에요. 국내에서 가장 오래 그리고 꾸준히 이 기술을 개발해온 기업인데 시장에서 아직 크게 부각받지 않고 있다가 외국계 브이아이피 창구에서 아름아름 싹쓸이 매집으로 유통 물량 절반가량을 쓸어가고 있는데요. 두 번째, 창사 이래 최대 수주를 달성을 했고요. 이 영업이익과 유보금을 베이스로 무상증자까지 예측이 되는 종목이라서 단기적으로 봤을 때도 정말 매력이 있는 팔방미인 같은 종목이고요.
여기서 중요한 게 그래서 이 종목이 얼마나 대박이 날 것이냐 이거잖아요. 실제로 무상증자 소문만으로도 급등이 나오고요. 공시 발표 후에 코스모 신소재가 천 퍼센트대 상승 파동, 티씨씨스틸도 팔백 퍼센트의 상승 랠리가 나왔죠. 이게 바로 무상증자 호재 공시의 힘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가져온 이 큰손 매집주가 어마무시한 상승 파동이 기대되는 이유겠죠. 이 급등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이유가 트럼프가 에이아이 다음 먹거리로 로봇을 딱 꼽아냈습니다. 그쵸? 그래서 에이아이와 로봇주들이 버블이다라는 이야기를 모두 종식시키는 발표가 나왔고 전 세계 판도를 또 확실하게 만들어줬어요. 자, 그러면 국내 어디에서 가장 독보적인 수혜가 터질까요? 그걸 따지자면 국내에 몇 안 되는 기업들이 나오는데요. 엔비디아와 삼성이 이천이십오 년 협력의 결실로 에이아이 반도체 동맹 발표가 있었죠. 삼성전자는 에이아이랑 로봇을 차세대 먹거리로 확실하게 선언을 했고요. 지금 이 회사는 삼성과 반도체 공정 로봇으로 시작해서 물류, 의료 자동화 로봇까지 확대를 했고요. 인간형 로봇 기술에 삼성 손을 잡고 같이 개발 중인데요. 외국인이 벌써 이백만 주 대량 매집이 들어갔습니다. 이 삼성전자와 삼성 디스플레이, 엘지 디스플레이 등 대기업 납품 실적도 이미 확보를 하고 있고요. 미국향 매출이 칠십 퍼센트가 넘게 이미 발생을 하고 있어요. 즉 플랫폼이 깔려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피지컬 에이아이가 본격 상용화가 되는 순간 시장이 가장 먼저 찾는 로봇 팔 기업이 될 겁니다. 실제로 세력들은 기회가 왔을 때 빠르게 잡고 있는 모습이죠. 지금 주포가 누구인지 헷갈릴 정도로 외국인과 기관이 지금 순매수 상위권에 지금 올라가 있다라는 거 확인이 될 수가 있는데요. 하루만 해도 여러분들 오백오십억의 순매집을 때려박고 있는데 여러분들 한마디로 이 세력들의 매집이 끝나면은 초급등이 터져 나온다라는 거예요. 추격 매수니 추가 매수니 이런 거 할 틈도 안 주고 주가를 계속 쏘기 때문에 우리는 가만히만 있더라도 두 배, 네 배, 열 배 수익이 꽂힌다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원익홀딩스나 로보티즈나 클로봇 이런 로봇 대장주를 놓쳤다 또는 만족한 수익을 좀 못 봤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이 종목 절대 놓치지 마셔야겠죠. 자, 주식 매매에서 가장 중요한 건 두 가지입니다. 종목 선정과 매수 타이밍. 종목은 제가 선별을 해놨고 설명드렸습니다. 이 종목명 공개와 함께 매수 타이밍은 장중 모니터링을 통해서 구독자님들께 실시간으로 도움드리고 있거든요. 받아보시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자, 여기에 전화번호 하나 보이시죠? 공일공 칠오오육 팔팔칠영 번 여기에 대박이라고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종목명, 날짜, 목표 가격, 매수 가격, 이 매도 타점까지 문자로 총 정리를 해서 보내드릴 겁니다.
자, 모두 최소 열 배에서 서른 배, 그리고 최대 보유기간 딱 사 개월 드릴 겁니다. 영상 계속 집중해서 시청해주신 구독자, 주주님들만 받아가실 수 있는 부분이니까요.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랄게요. 지금 기회가 왔을 때 잡으시길 바라겠고요. 좋아요, 구독만 해두셨다면 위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칠오오육 팔팔칠영 번 대박이라고 두 글자만 딱 남겨주시면은 모두 다 받아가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들께서 직접 받아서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어서 그럼 제가 왜 계속 원익홀딩스는 다시 신고가를 간다라고 말씀을 드리느냐? 그 이유 단 하나 뭡니까? 원익 로보틱스 때문이죠. 자, 이 휴머노이드의 본질은 여러분들께 이 손이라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휴머노이드 로봇의 핵심은 몸도 아니고 얼굴도 아니고 바로 손입니다. 사람의 손은 스물다섯 개의 뼈와 삼십 개 이상의 관절, 수십 개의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걸 구현하려면 단순한 모터 기술이 아니라 고도화된 액추에이터와 정밀 제어, 이 촉각 기술이 필수다라는 거예요. 이 분야에서 이 구동, 모터계를 대표하는 게 로보티즈고 이 촉각 정밀 제어 통합 기술을 끌어올리고 있는 곳이 원익 로보틱스다라는 거거든요. 중요한 포인트가 원익 로보틱스는 비상장이고 원익홀딩스가 지분 구십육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원익 로보틱스의 기술 가치 상승이 원익홀딩스의 가치 상승이랑 동일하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이 엔비디아 메타랑도 직접 연결이 됐거든요. 원익 로보틱스가요, 엔비디아의 이 연구용 지금 알앤디 목적으로 알레그로 핸드 로봇 손을 지금 얘가 공급을 하면서 협력을 하고 있어요. 연구용 알앤디 목적이다라고 하지만 이게 진짜 의미하는 바가 크거든요. 엔비디아가 아무 기업을 손을 지금 테스트용으로 쓰겠습니까? 아니다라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최근에 엔비디아 행보를 보세요. 지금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스타트업에도 막 투자를 하고 있죠. 지금 계속해서 공격적인 엠앤에이를 진행을 하고 있고 한국의 휴머노이드 스타트업에도 관심이 굉장히 많다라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엔비디아가 로보틱스 핵심 인물들은 한국에 이제 방문을 하기로 했고 또 이미 왔다 갔죠. 그리고 막 같이 언급도 하고 막 지금 뭐 치맥 회동도 하고 그랬었고 우리 다 기억하고 계시잖아요. 그리고 이 엔비디아가 지금 계속해가지고 인수에 대해가지고 더더더더 관심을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휴머노이드를 오 년 내에 현장 배치를 하겠다라고 선언을 했기 때문에 이 모든 걸 종합하면은 결국에 이미 거래가 있고 이력이 있고 휴머노이드의 핵심 부품인 로봇손을 함께 개발 중인 원익 로보틱스, 이와 관련해가지고 당연히 뭔 얘기 나와줄 수 있습니까? 추가적으로 투자를 늘린다. 아니면은 이거에 대해서 본인들의 휴머노이드를 내보냈는 데 있어가지고 로봇손을 원익 로보틱스 거를 뭐 택하겠다 이런 식으로 나와줄 수 있고, 뭐 아니면은 지분 인수를 하겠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나와도 전혀 이상하지가 않은 상황이라는 거예요. 주가는 항상 확정이 아니라 가능성에서부터 먼저 움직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가 더 있죠. 왜? 이 메타랑 아이비엠이 주도하는 에이아이 얼라이언스에 지금 원익 로보틱스가 공식 참여 중이거든요. 메타는 직접 원익 로보틱스랑 같이 촉각 sensing 기술을 상용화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메타의 차세대 지금 프로젝트 메타봇에도 원익 로보틱스의 기술이 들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메타, 엔비디아 이 두 회사가 동시에 엮인 기업이 원익 로보틱스, 그리고 이 지주사가 원익 홀딩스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원익 로보틱스의 가치만으로도 엄청난 평가를 받을 수가 있는데, 원익 홀딩스는 자체적으로 로봇뿐만 아니라 원익 그룹의 구조 자체가 원익 아이피에스 반도체 하고 있죠. 큐엔씨 소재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로봇이랑 반도체 이게 동시에 맞춰서 돌아가기 때문에, 그래서 다른 로봇주들만 흔들매 다 동일하게 움직이지 않고 요렇게 얘가 미친 듯이 우상향을 그려올 수 있었던 장점이 여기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결국에 이 반도체 업황 회복으로 원익 아이피에스 실적도 빠르게 개선이 되고 있고, 내년도 이천이십육 년에도 반도체에 대해서 호황의 전망들이 많기 때문에 그 흐름들이 그대로 연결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지금 두 개의 성장 엔진을 동시에 가지고 반등을 말아내기 때문에 분명히 결국에 여기 전고점을 뚫어낼 수가 있다. 신고가 진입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multiple 확장과 서로의 hedging 역할을 해줄 수가 있고요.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까요? 지금 구간에 전고점 구간에서 바로 날아갈 듯한 모션을 주다가 요렇게 조정을 체크를 해주면서 다시 올라가는 구조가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거 세력들이 늘 써왔던 패턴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막 무조건적으로 막 양봉이 터졌다라고 해가지고 추격 매수를 들어가기보다는요, 정확한 지지 자리를 확인하는 라인이 훨씬 더 여러분들 중요합니다. 지금의 자리 파동에서 봤을 때 얘가 이 오일선을 그대로 유지를 해주는 모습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 오일선을 타주면서 우리가 전고점 구간 있죠. 여기에서 지지가 확인되는 포지션을 잡아준다라거나, 지금 이게 아주 단발적으로 단기적으로 이게 오일선이 빠르게 가파르게 올라오다 보니까 지금 이십 선이 완벽하게 turnaround 방향을 잡진 않았어요. 그래서 이십 선이 이격이 조금 따라 붙어주는 움직임이 나와주면 좋습니다. 왜? 육십 선이 지금 따라 올라와주고 있는데 이십 선이 turnaround를 못 해주면은 여기서 지금 데드 크로스가 발생을 할 수가 있잖아요.
주가가 결국 말아 올릴 건데 조정이 나왔을 때 여기에서 지금 이렇게 맞물리는 게 아니라 단기선과 맞물려서 방향성 turnaround를 이렇게 만들어줘야지만 완벽한 추세 흐름 속에서 연결이 될 수가 있거든요. 최근 이런 조정 때문에 지금 오일선, 이십선, 육십선 요게 딱딱딱딱 붙어주고 있어가지고 요거를 최대의 기회로 누리기 위한 그런 작업 조정이 들어가 줄 수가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를 확인해서 전략적으로 접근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라는 거예요. 변동성이 큰 종목일수록 평단 관리가 전부거든요. 과거에 크게 갔던 종목들도 보면은 바닥에서 또 빠졌다가 네 배, 다섯 배 가는 경우가 수두룩했어요. 그래서 중요한 건 이제 우리가 어디서 잡느냐 이거입니다. 자, 여러분들 정리를 하자면 기술의 본질은 지금 휴머노이드 손에 있고 이게 원익 로보틱스에서 지금 모든 관심들이 엔비디아든 뭐 메타든 이렇게 관심들이 쏟아지고 있는데 이 지분 구조의 구십육 퍼센트를 지금, 어, 이 원익 홀딩스가 가지고 있다라는 의미이고 그 흐름 속에서 지금 이 업황이 회복되고 있는 반도체 구조까지 two track으로 이게 맞물려서 가고 있기 때문에 결국 여기에 기간 조정과 함께 차트상에서 이 차트 패턴을 만들기 위한 조정의 눌림은 나와준다라고 하더라도 결국에 이 가격을 마지막으로 체크를 하고 신고가를 보내는 재도전 구간이다. 그러니까 지금 출발선상에 있는 거다. 십이월 산타랠리 분명 올 거라고 보고 있으니까요. 그 이후까지 이 흐름 제대로 가져가셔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에게는 아직 매수 기회가 남아있다라는 의미로 댓글에 기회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결국에 이제 비중이 크셨던 분들은요. 자, 이 변동성 속에서 여러분들이 지지를 확인을 하기 위해서 일부 비중을 줄여가면서 다시 진짜 맥점에서 빠르게 슈팅을 해가지고 단기간에 수익하고 또 비중 줄이고 이런 식으로 전략을 잡아가서 들어가는 게 좋겠고요. 결국에 이 지지 전고점 돌파 확인되는 자리에서 다시 결국에 지지 확실해도 비중 늘려낼 수가 있으니까 빠른 수익을 공략을 하면서 접근이 들어가야 됩니다. 평단이 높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평단이 낮은 분들은 이미 요런 굵직굵직한 조정의 흐름에서 제대로 제대로 타이밍 들어가가지고 우리가 전략적으로 접근을 하는 건데 내가 평단이 뭐 삼만 원대다 아니면은 신규 접근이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앞에서 전자로 설명드렸던 부분에 대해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겁낼 구간이 아니다. 대응 전략에 따라서 우리 높은 평단에 있으신 분이든 신규 매수 접근이 들어가신 분이든 여전히 기회가 남아있다. 구조를 이해하고 흔들림을 최대한 활용해야 될 구간이다라는 겁니다. 산타랠리 그냥 이벤트 아닙니다. 수급, 산업, 글로벌 흐름이 모두 다 맞물린 결과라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특히 로봇주, 이제 시장에서 예전처럼 단순 테마주가 아니라요. 이제 점점 거품론을 종식시키고 있는 움직임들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아예 새로운 레벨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문제는 여러분들이 언제 사야 되지? 언제 팔아야 되지? 어디서 비중 조절하지? 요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포인트를 못 잡을 때 흔들리잖아요. 이제 여러분들 종목 잘 골라놨잖아요. 이제부터는 타점이 전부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도와드릴 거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님들과 뭐라고 있다? 주주님들 개미털기 당하지 말고 정말 팔아야 되는 순간까지 끝까지 가셨다가 최고가에서 매도할 수 있게 도와드리는 거예요. 그걸 실시간으로 도와드리고 있는 방법이 바로 여기 문자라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직접 정확한 가격 얼마 얼마 원 따다닥 찍어가지고 문자로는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상단에 전화번호 딱 띄워놨으니까요. 공일공 칠오오육 팔팔칠영 번. 자, 여기로 원익홀딩스 원홀 두 글자만 쓰셔서 문자 남겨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기술이 좋아도 실적이 좋아도 성장성이 좋아도 타이밍 못 잡으면 수익이 아니라 손실입니다. 대응 전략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시고 백 퍼센트 무료니까 가격 전략 확인하시고 여러분들이 공감이 갔을 때 그거를 참고를 해서 여러분들이 이용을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문자로 원홀 두 글자만 쓰셔서 남겨놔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오늘 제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제 마음이 조금이나마 닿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기가 막힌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에이아이 주식의 모든 것, 주식 에이아이 연구소 신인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